안녕하세요, 지메입니다. 저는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있으신 것 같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서구에 있는 빌라입니다. 한번 유찰이 된 상태이고요. 경매 물건을 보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낙찰을 받고 나서 추가적으로 발생하는 인수사항이 있는지 살펴봐야 되는 거죠. 내가 만약 1.9억의 낙찰을 받았는데 알고 보니까 2천만 원 인수사항이 있다. 그러면 1.9억의 낙찰을 받았지만 실제로는 2.1억의 물건을 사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인수사항이 얼마가 있는지 파악을 해야 됩니다. 인수사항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대항력이 있는 세입자인 거죠. 말소기준 권리보다 전입신고 일자가 빠르고 대항력이 있는 세입자가 전액 배당받지 못한다면 낙찰자가 인수하는 상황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 물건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입신고 일자가 2017년 8월 23일에 전입한 세입자가 있습니다. 2017년 8월 23일이기 때문에 말소기준 권리와 비교를 해봐야 되는데, 말소기준 권리는 2020년 4월 8일 압류입니다. 압류보다 전입신고 일자가 빠르기 때문에 당연히 대항력이 있고, 대항력이 있는 세입자는 확정일자도 빨라서 배당도 빠르긴 하지만 전액 배당을 받지 못하면 낙찰자가 인수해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2억 900만 원이라는 보증금이 있고 플러스 경매 비용이나 플러스 당해세 또는 법정기일이 빠른 압류까지 등등등 해서 이 세입자의 보증금보다 먼저 배당받는 금액이 있는지 살펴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상적으로는 2억 900만 원 플러스 경매비용 플러스 법정기일 정도, 아니 법정기일 아니라 당해세 정도를 살펴보면 되기 때문에 약 한 2억 2천, 2억 1,500, 2억 1,500 이상 정도 낙찰이 되어야만 낙찰자가 인수상이 발생하지 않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2억 1,500 정도의 가치로 보고 이 이상의 가치가 된다면 입찰을 할 수 있겠지만 이 이하의 가치가 된다고 한다면 당연히 아무도 입찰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금액으로 사진 않을 거니까요. 이 가치가 있다면. 그러면 대항력 있는 세입자의 경우에는 계속 유찰이 될 것이고 아무도 입찰을 하지 않기 때문에 세입자가 직접 낙찰을 받아서 매매로 팔지 않고서는 빠져나오는 그럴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거죠. 이런 부분이 문제가 자꾸 되다 보니까 지금 이 물건을 보시면 경매를 넘긴 강제경매권자는 주택도시보증공사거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세입자가 두 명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한 명입니다. 황 씨가 세입자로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주택도시보증공사가 황 씨의 채권을 인수를 해서 동일한 세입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사람만 보면 됩니다.
그런데 이 물건 재밌습니다. 여기 주택도시보증공사가 2천만 원의 경매를 넘겼는데 이 경매를 넘긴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 보시면 가압류 주택도시보증공사거든요. 보다시피 얼마예요? 126억입니다. 아, 126억의 가압류가 걸려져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 채무자, 이 소유자는 이 126억의 빚을 지고 있다는 거예요. 보다마나 다른 수많은 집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걸려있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집값이 2억인데 만약에 세입자의 보증금이 2억, 2.1억이 들어왔다면 이 소유자는 1,000만 원을 플러스 뭐 버는다기보다 일단은 1,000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이런 1,000만 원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을 집을 수도 없이 늘립니다. 이렇게 해서 뭐 몇십 채, 몇백 채까지 늘리고 나면 뭐 한 채당 1,000만 원씩만 받는다면 100채라고 한다면 얼마 돼요? 10억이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10억을 받고 그냥 파산을 해버리는 거죠. 이렇게 하도 좀 사기적인 문제들이 많았죠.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주택도시보증공사에는 보증금을 반환을 받아야 되는데 대항력 있는 세입자가 있다 보니 아무도 입찰을 하지 않기 때문에 낙찰이 되지 않는 거죠. 이런 문제들이 자꾸 불거지다 보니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그래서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최근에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몇 개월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최근에 어떤 상황들을 진행을 하고 있냐. 자, 매각 물건 명세를 보겠습니다. 자, 매각 물건 명세를 보면 아까 했던 얘기입니다. 황 씨가 있고 그 다음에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이 경매 신청인으로 황 씨의 채권을 이어받은 사람입니다. 대항력이 있죠. 대항력 있는 상황에서 저 밑에 부분을 보시면 이 매각 물건 명세서의 밑에 부분 보시면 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특별 매각 조건이라는 게 나오죠. 채권자의 매수인에 대해 배당받지 못하는 잔액에 대해서는 임대차 보증금 반환 청구권을 포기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포기하고 그 다음에 이 물건 지금 임차권 등기도 있거든요. 임차권 등기를 말소하는 것을 조건으로 매각한다는 거죠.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중요한 얘기입니다. 대항력 있는 세입자가 있다면 이 2억 900만 원을 전액 배당받지 못하면 낙찰자가 인수인데 이렇게 반환 청구권을 포기하고 그 다음에 임차권 등기를 말소한다 라는 뜻은 낙찰자가 만약에 이 물건을 1억의 낙찰을 받는다 하더라도 대항력 있는 세입자의 나머지 보증금을 인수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물건은 얼마에 입찰도 돼요? 그냥 입찰하고 싶은 금액에 입찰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물건은 대항력 있는 세입자가 있다고 하더라도 신경 쓰지 않고 입찰도 되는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대항력 있어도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그런 물건이기 때문에 입찰해도 전혀 상관이 없겠죠. 물론 시세, 가치를 보고 접근해야 됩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